사십삼 년 만에 덕진동 시대를 마감하고 만성동 시대를 연 전주지방법원. 신청사는 재판 중심의 법원, 시민의 편의성 확보, 지역의 특성과 전통미 형상화라는 이 세 가지에 중점을 뒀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민원 편의입니다. 접근성이 좋은 일 층에 종합민원실과 전주 완주 현장 민원실, 사회적 약자를 위한 사법접근센터 등 다양한 사법서비스 관련 시설을 배치했습니다.
만성동 신청사는 누구나 쉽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민의 법원을 지향합니다. 시민 한 분 한 분의 작은 목소리도 크게 듣겠습니다.
법정 공간도 기존 열두 곳에서 스물일곱 곳으로, 판사실은 서른다섯 곳에서 마흔아홉 곳으로, 조정실은 열 곳에서 열네 곳으로 느는 등 보다 신속한 재판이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일 층 로비에 한국 근현대 법조계를 일군 전북 출신의 법조 사면의 흉상을 설치해 정의와 원칙이라는 사법부의 지향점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한옥의 처마선과 부채 모양을 떠올리게 하는 외관에서는 지역성도 묻어납니다.
법조 삼성의 고장 우리 전라북도가 우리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새로운 청사가 시작이 됨으로써 새로운 법원의 이미지를 바꿔나가는 아주 절호의 기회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치사에서 신청사는 국민과 전북 도민이 준 선물이라며 직원들에게 법원과 국민들 사이에 진정한 소통을 통한 좋은 재판을 강조했습니다.
기본과 원칙에 충실한 정의로운 재판이 어우러져야만 저와 여러분이 주권자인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좋은 재판이라는 사명을 완수할 수 있고.
한편 이날 준공식에는 송하진 도지사를 포함한 자치단체장과 유관기관장, 지역 국회의원 등이 참석해 전주지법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했습니다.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성조 삼성을 모신 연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